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메타마스크 지갑을 피씨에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휴대폰을 위한 설치 방법은 별도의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메타마스크는 크롬, 파이어폭스, 브레이브, 엣지, 오페라 등의 브라우저를 지원하지만 주로 사용하는 크롬 브라우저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메타마스크를 설치하기 위해 구글에서 메타마스크를 검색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메타마스크 점 아이오 사이트가 메타마스크의 공식 페이지입니다. 메타마스크 관련 scam 사이트들이 많기 때문에 방문하기 전에 꼭 사이트 주소를 확인해야 합니다. 메타마스크 사이트에 방문하면 페이지 하단에 Download for Chrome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면 크롬 웹스토어의 메타마스크 설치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페이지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롬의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팝업 창에서 확장 프로그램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메타마스크를 다운로드하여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를 마치면 자동으로 메타마스크 설정 페이지가 호출됩니다. 가끔씩 설정 페이지를 호출하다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크롬 브라우저 우측 상단에 있는 퍼즐 조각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 메타마스크를 재실행시키면 됩니다. 메타마스크가 정상 실행되면 새 지갑 생성과 기존 지갑 가져오기 두 버튼이 있습니다. 기존 지갑 가져오기는 기존에 지갑이 있는 사람이 지갑을 복원할 때 사용합니다. 우리는 처음 설치하기 때문에 새 지갑 생성을 클릭하면 됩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메타마스크 사용성 개선을 위한 사용 데이터 수집의 동의를 구하는 페이지로 넘어가는데, 여기서는 둘 중 어떤 옵션을 선택해도 사용하는데 아무런 불이익이 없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선택하여 클릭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메타마스크 설치의 가장 중요한 단계인 비밀번호 생성 단계로 넘어갑니다. 비밀번호는 여덟 자 이상으로 영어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가 사용 가능합니다. 비밀번호가 유출될 경우 내 자산이 통째로 사라질 수 있기에 가능하다면 타 사이트에서 사용하던 비밀번호와는 전혀 다른 것으로 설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하단의 메타마스크가 이 비밀번호를 복구할 수 없음을 이해한다는 문구에 체크해야 하는데, 이것은 메타마스크가 비밀번호 찾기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비밀번호를 잊어버리면 지갑 내에 있는 자산을 사용할 수 없게 된다는 말입니다. 다행히 복구를 위한 비밀 구문을 기억하고 있다면 지갑을 재설치하고 복원하면서 비밀번호를 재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비밀 복구 구문은 새 지갑 생성 버튼을 클릭하면 안내해줍니다. 지갑 보호하기 페이지 중앙에 있는 영상은 비밀 복구 구문에 대한 영상입니다. 비밀 복구 구문을 알면 지갑을 재설치하여 복구할 수 있기 때문에 비밀 복구 구문은 절대로 유출되어서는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영상 하단에 내 지갑 보호 버튼을 클릭하여 비밀 복구 구문을 확인합니다.
페이지 하단에 검정으로 가려진 부분 아래 비밀 복구 구문 공개 버튼을 클릭하면 검정 배경이 사라지며 열두 개 단어로 이루어진 비밀 복구 구문이 나타납니다. 이 구문이 타인에게 공개되면 이 구문으로 지갑을 복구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유출되어서는 안 됩니다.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공개하지만 이후 이 지갑은 사용하지 않고 폐기할 예정입니다. 버튼을 클릭하여 비밀 복구 구문을 확인하고 이것을 해킹의 위험이 있는 메일이나 컴퓨터, 휴대폰 등이 아닌 종이에 적어서 보관하거나 혹시 해킹을 당해도 사용할 수 없도록 나만 아는 방법으로 보관해 놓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을 클릭하여 빈칸에 맞는 단어를 채워놓으면 확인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비밀 복구 구문 확인이 마무리되고 지갑 생성이 완료됩니다. 여기서는 다시 한번 비밀 복구 구문이 유출되지 않도록 잘 보관할 것을 강조합니다. 아래 확인했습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사용 편의성을 위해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 고정하는 방법을 안내해줍니다. 메타마스크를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 고정해 놓으면 추후 사용할 때 팝업 형식으로 지갑을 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편리해집니다. 일단 완료를 클릭하면 설정이 완료된 메타마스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타마스크의 화면이나 각 기능에 대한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진행할 예정이니 여기서는 이 화면이 메타마스크의 기본 화면인 것만 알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롬 확장 프로그램에 고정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크롬 브라우저 우측 상단의 퍼즐 조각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확장 프로그램이 팝업됩니다. 팝업된 창을 확인해보면 현재 설치되어 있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 리스트가 있고 오른쪽에 핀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핀 모양 아이콘이 고정 버튼이며 클릭하면 퍼즐 조각 모양 아이콘 왼쪽으로 메타마스크 아이콘이 생성되며 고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정된 아이콘을 클릭하여 지갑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웹페이지가 아닌 팝업 형태로 실행이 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